가게 창으로 보이는 TV 화면, 미스터 트롯입니다. 사장님, 이기 방송 여 틀어놓으신 이유가 있어요? 제가 좋아서요. 좋아하셔서? <laughs> 그리고 손님들이 저걸 안 보면 회사 가서 할 말이 없대 아. 대화를 못 한대요. 아, 그 정도예요? 네, 젊은 친구들이. 아. 맨날 텔레비전, 코리나 때문에 아 시끄러운데 저거 로를안 보면 끼리끼리 이야기하는 게 대화가 안 된대요. 손님보다 점원이 더 많아 보이는 식당 안. <laughs> 어머니들만의 작은 콘서트가 열렸습니다. 손가락 이거는 무슨 표시예요? 손가락 4, 4번이요 4번. 정동원. 4번. 아, 정동원 군 팬이세요? 네, 투표제 했어요. 4번. <laughs> 어머니도 투표하셨어요? 네. 예. 네, 같이 했어요. 아, 같이. 네. 어머니는 누구 하셨어요? 저는 임영우. 임영우. <laughs> <laughs> 너무 재밌고 감동이고. <laughs> 힘을 주잖아요. 코로나 이기는 데 최고예요. 이프 <laughs> 트로트의 고전으로 불리는 희망가 식민지 시대 아무했던 현실을 담았던 이 노래는 2020년에도 팍팍한 우리 삶을 달래주고 있습니다. 이풍 클로즈업을 끝까지 정동원 군의 얼굴로 줬었거든요. 그 노래가 끝날 때까지요. 근데 거기서 정동원이 다 끝나고 나서 또 굉장히 아주 무심한 눈빛을 보네요 관객을 향해서. 근데 저 저는 그게 인생 같더라고요. 예. 네. 그러니까 아무리 세상이 어지럽고 그래도 그 천진한 눈으로 세상을 보면 예, 희망을 볼수 있지 않을까? 그러니까 제가 던지는 사실은 제가 의도한 메시지였었거든요.